반갑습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제삼백삼십팔 강으로 용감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세트한자를 공부해 보겠습니다. 포화를 뚫고 적진으로 용감하게 전진하고 있는 군인의 모습입니다. 용감함의 상징이지요. 이런 용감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 다섯 개 한자를 모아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세트한자 들어갑니다. 용감하다는 말은 용기가 있으며 씩씩하고 기운찬 것을 말하고 있지요. 이런 용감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 다섯 개 한자를 모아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볼 글자는 날랠 용자입니다. 날랠 용자는 날랩다는 의미가 있고 용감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날랩다는 것은 사람이나 동물의 움직임이 나는 듯 빠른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런 날랠 용자는 칼도자와 남자를 의미하고 있는 사내 남자로 구성되었습니다. 이 칼도자는 칼도자의 정자인 이 모습에 변형된 그런 모양입니다. 붓으로만 사용되는 것이죠. 그리고 사내 남자는 남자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날랠 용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이런 이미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 남자가 칼을 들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무사의 모습입니다. 이 그림처럼 날랠 용자는 칼을 든 남자의 행동이 날래다는 그런 뜻이죠. 사람이나 동물의 움직임이 나는 듯 빠른 모양을 날랩다고 하지요. 용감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조건입니다. 이 날랠 모양을 한자로는 칼을 든 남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남자는 무사가 될 것입니다. 칼을 든 무사의 행동은 번개와도 같지요. 실력자의 무사의 검술은 순식간에 모든 것을 정리합니다. 옛날 사극을 보면 반드시 등장하는 인물 중에 하나가 검술에 능통한 무사입니다. 요인을 경호하기도 하고 홀로 적진에 뛰어들어 적장에 목을 베기도 하지요. 그런 검객의 모습을 떠올리는 것이 날랠용자를 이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날랠용자는 칼을 든 남자가 날랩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날랠용자는 용감한 사람을 의미하는 용사라는 의미에서도 사용되고 용퇴한다, 용감하게 퇴장한다 할 때도 용퇴라고 할 때도 날랠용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가미감자입니다. 가미감자는 감이라는 의미가 있고 구태여라는 의미도 있고 용감하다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이 감이라는 말은 두려움이나 송구함을 무릅쓰고라는 그런 뜻입니다. 가미감자는 아래아자와 귀자와 따라갈 치자로 구성되었죠. 그래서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아래아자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래의 사람을 받고 올라간 사람 있죠. 이 두 사람 중에 아랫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또 귀자가 있습니다. 귀자는 듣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들음을 강조하는 그런 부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따라갈 치자는 두 사람 중에 뒤를 쫓고 있는 이 사람이 따라갈 치자지요. 이런 세 이미지가 결합된 모양이 가미감자입니다. 그래서 감이라는 말은 아래에서 말을 듣고 따라하는 행태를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사람이 아랫사람, 이 사람의 말을 듣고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위에 있는 사람의 말을 듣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는 게 정상인데 아래에 있는 사람을 말을 듣고 하는 것을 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이라는 말은 두려움이나 송구함을 무릅쓰고 어떤 일을 감행하는 모양입니다. 무모하다고 할 수밖에 없는 당돌한 행동인 것이죠. 생명의 안전을 생각한다면 또는 미래를 걱정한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분연히 도전하는 모양을 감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용감하기 위해 갖춰야 할 한 조건이 될 것입니다.
가미감자는 어떤 말을 듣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모양입니다. 위로부터 명령을 받고 정상적으로 하는 행동이 아니라 아래로부터, 다시 말해서 부하들에게 들었거나 아니면 풍문에서 전해들은 그런 소문을 듣고 분기탱천하는 모습입니다. 삼국지에서 장비와 같은 캐릭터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디서 무슨 소리를 들으면 확인도 하지 않고 책사인 제갈량에게 찾아가서 버럭버럭 화를 내면서 따지는 것입니다. 특히 유비가 오나라의 결혼을 위해서 오랫동안 자리를 비웠을 때 관우와 장비는 합세하여 제갈량을 몰아세웁니다. 무슨 말만 들으면 버럭버럭 소리를 내면서 자기 상관인 제갈량을 몰아세우는 것이죠. 그런 행동이 바로 감이입니다. 주군인 유비의 모든 권한을 위임받은 제갈량에게 감히 그래서는 안 되는데 제멋대로 했던 것입니다. 아래 부하들에게 들은 대로 행동했던 것이지요. 가미감자는 아래를 의미하는 아래 하자와 듣는 기능을 강조하는 귀자와 따라한다는 의미의 따라갈 치자가 결합해서 아래에서 들은 대로 따라하는 것을 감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뛰어날 걸자입니다. 뛰어날 걸자는 뛰어나다는 의미가 있고 용감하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뛰어날 걸자는 사람인 변과 발자국 천자와 공동체를 의미하는 나무목자로 결합되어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사람인자는 여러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위아래로 많은 사람들이 있죠. 그리고 발자국 천자는 발의 양쪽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두 발이 있죠. 이런 두 발을 의미하는 글자가 바로 발자국 천자입니다. 그리고 나무 목자는 나무를 의미할 때도 있지만 공동체를 의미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나무 목자가 붓으로 사용될 때는 공동체로 해석할 필요가 많이 있습니다. 이런 모양이 뛰어날 걸자여서 뛰어날 걸자는 사람 중에서 공동체에 발을 보이는 자가 뛰어난 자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남보다 월등히 훌륭하거나 앞서 있는 사람을 뛰어나다고 하지요. 뛰어난 사람의 일 등은 군주입니다. 만인지상인 것이지요. 그의 위에는 아무도 없고 모든 사람이 그 아래에 있는 군주가 뛰어난 사람 중에 일 등일 것입니다. 그의 자리는 다른 사람들과 위에 있죠. 모든 사람은 그 아래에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가장 먼저 보는 군주의 모습이 발입니다. 군주의 발바닥을 보게 되는 것이죠. 어떤 경우에는 이 아래의 그림처럼 발바닥을 보며 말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신하들은 임금을 보고 말할 때 이 발을 보고 하는 것이 자기 시선에 맞습니다. 군주와 눈을 마주치기는 상당히 어려운 것이죠. 공동체에 발을 보여주고 있는 이 사람이 바로 뛰어난 사람인 것입니다. 어떤 경우에 그가 일반 백성을 만나게 되면 백성들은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게 됩니다. 이렇게 엎드려 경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럴 때 이들이 보고 있는 이 군주의 모습은 어디겠습니까? 바로 발입니다. 뛰어난 자는 일반 백성들, 공동체에 발을 보여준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게 바로 뛰어날 걸자입니다. 그의 얼굴은 보지 못하고 발만 쳐다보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뛰어날 걸자는 그런 상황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뛰어날 걸자는 사람 중에서 공동체에 발을 보이는 자가 뛰어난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뛰어날 걸자는 호걸이라 할 때도 사용되고 있고 걸출하다고 할 때도 뛰어날 걸자가 사용되고 있지요.
굳셀 강자입니다. 굳셀 강자는 강하다는 뜻이 있고 용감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굳셀 강자는 활을 의미하는 활궁자와 먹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입구자와 벌레를 의미하는 벌레충자로 구성되었습니다. 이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무기를 의미하는 활궁자에 활의 모습이 있고 먹는 기능을 강조하고 있는 입구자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벌레 충자에 해당되는 벌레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런 세 이미지로 표현되는 글자가 바로 굳셀 강자입니다. 굳셀 강자는 활을 먹는 벌레가 강하다라는 그런 표현인 것이지요. 힘이 센 사람이 강한 사람이지요. 결투가 벌어지면 두 사람 중에 더 강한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그런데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은 없습니다. 말은 적토마여 사람은 여포를 했던 천하제일의 여포도 동탁에게 쫓겨나 불황자 신세에서 유비에게 몸을 의탁하기도 했고 결국은 서주에서 조조군에게 패하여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되지요. 여포보다 더 강한 자가 있었던 것도 아닌데 결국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됩니다. 강할 강자는 활을 먹는 벌레가 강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활로 천하의 용사들을 무찌를 수 있지만 잠시 보관하고 있을 때 벌레들이 그 활을 갉아먹는 것이지요. 결국 활을 먹는 벌레가 더 강하다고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굳셀 강자는 활을 먹는 벌레가 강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가장 강한 것은 강한 자를 이기는 것이죠. 강한 것 중에 가장 강했던 활을 먹었던 것은 바로 하찮은 벌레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벌레를 강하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 강할 강자는 부강하다고 할 때도 사용되고 강대하다고 할 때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과동자입니다. 수과동자는 수컷을 의미하고 두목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용감하다는 그런 의미도 있는 것이죠. 수과동자는 팔뚝을 의미하는 팔뚝경자와 새를 의미하는 새추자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이 수과동자를 이미지로 표현해보면 팔뚝경자의 이미지로서 우람한 팔뚝의 이미지가 있습니다. 힘의 상징인 것이죠. 또 새추자의 의미로서 새 한 마리가 있습니다. 이런 두 이미지의 결합이 수과동자여서 수과동자는 힘자랑하는 새가 수컷이다라는 그런 표현인 것이죠. 수렵시대에는 주로 남자가 사냥을 담당했었습니다. 서로 오랫동안 용감한 것은 남자들의 전유물처럼 여겼던 것이죠. 한자도 그런 맥락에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컷동자는 수컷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용감하다는 의미도 있는 것이 바로 이런 맥락입니다. 수컷이라고 모두 용감한 것이 아니라 힘을 자랑할 상징이 되는 우람한 팔뚝을 가진 자가 용감한 것입니다. 수컷동자는 우람한 팔뚝을 의미하는 팔뚝경자와 새를 의미하는 새추자가 결합해서 우람한 팔뚝을 가진 새가 수컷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이들도 자기가 힘세다고 할 때 보통 팔뚝을 보여주는 제스처를 하지요. 우람한 팔뚝은 힘의 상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수컷동자는 힘을 자랑하는 쪽이 수컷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이 수컷동자는 영웅이라고 할 때도 사용되고 있고 자웅을 겨룬다고 할 때 그 자웅에서도 수컷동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수컷동자는 힘이 센 쪽이 용감하다는 그런 표현인 것입니다. 용감하다는 의미의 세트한자를 해석해봤습니다.
이를 정리해보면 날랠 용자는 칼을 든 남자의 행동이 날래다라는 그런 뜻이죠. 다시 말해서 칼을 든 무사가 용감의 상징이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또 감히 감자가 있습니다. 감히 감자가 표현하는 그 감히는 아래에서 말을 듣고 따라하는 행태를 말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소문만 듣고 무모하게 행동하는 용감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뛰어날 걸자가 있습니다. 뛰어날 걸자는 사람 중에서 공동체에 발을 보이는 자가 뛰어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전체를 내려다보는 위치에 있는 사람이 뛰어난 자고 용감하다는 그런 뜻이죠. 또 굳셀 강자가 있습니다. 굳셀 강자는 활을 먹는 벌레가 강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작은 것의 지속성이 진짜 강한 것이고 용감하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수컷 웅자는 힘자랑하는 새가 수컷이라는 그런 뜻이죠. 다시 말해서 힘을 자랑할 만큼 센 자가 용감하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용기가 있으며 씩씩하고 기운찬 것을 용감하다고 하죠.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다섯 개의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그 중에서 날랠 용자는 빠른 것을 강조하고 있죠. 칼을 든 무사처럼 순식간에 어떤 일을 해칠 수 있는 그런 자가 용감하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또 감히 감자는 무모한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무모하게 행동하는 것도 용감함의 한 조건인 것이죠. 또 뛰어날 걸자는 상석에 있는 자가 뛰어난 것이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또 굳셀 강자는 강한 것을 이긴 자가 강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결국 마지막에 이긴 게 가장 강한 것이죠. 또한 수컷 웅자는 힘센 자가 용감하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오늘은 용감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 다섯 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공부해봤습니다. 만물이 생동하는 따뜻한 봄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좋은 계절에 용감함으로 힘찬 출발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